사랑해요. 네.
안녕하세요. 아유, 많이 오셨네. 네. 많이 오셨어?
네.
아유, 아, 아, 아버님은 자진해서 오신 거예요?
항상 다녀요. 팔 개월 전
아니, 알죠, 알죠, 알죠. 같이 오시니까. 아, 저 뒤에도 보여요? 어, 그만 들어도 돼, 그만 들어도 돼. 애기 또 있어? 아, 서울집은 버스 봤어, 버스.
네. 오.
아니, 애기 또 있나? 애기 없죠, 애기.
잘생겼다.
애기는 가까이서 보려고.
애기 저기.
애기, 애기.
할머니도 좀 가까이서.
안 추웠어요?
네.
아니, 다 크루즈 안 타고 뭐 하셨어? 장난이야, 장난. 나는 다행이었어. 왜냐면 다, 다 글로 가시면 행사 때 없으니까. 내일도 있는데. 그죠?
내일도 가요.
내일도 오셔? 너무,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. 무리하면 안 돼. 너무 무리하면 병나니까. 내가 봤을 때도 그래요. 너무. 어? 보여요? 아니, 보여, 보여?
사랑합니다.
자, 보여, 보여.
사랑합니다.
여기, 여기.
잠깐만.
아, 여기 어떻게 찍? 아, 꽃을 못 찍더라고. 아, 나 이거 못 찍는데. 아니, 이따가 얘기해.
아니 아까 막 오면서 보는데 또 이 색깔 입으셨을 거라고 예상하셔가지고 웃겨가지고 한번 꺾어서 샤인머스켓을 했어요. 이거를 생각을 못해가지고. 잘 보이시죠?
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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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김해. 아유야. 안성 안성 안성에서 왔어요. 오케이. 예, 이렇게 계시니까 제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찍을게요.
여기 올라와서
이거 저, 우리, 우리 또래잖아. 이거를 내가 이렇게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. 하나 둘 셋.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러면 소리를 질러주셔야 돼요.
다 지금 말고 다 이거 하고 하지.
제가 이렇게 할 테니까 하나 둘 셋. 어제 로또 녹화가 너무 늦게 끝났어요.
너무 못했어요, 어제.
어?
너무 못했어요.
정말 아니 여장 아니 아니 여장 했는데 그 여장이 뭐냐, 어떤 분은 예쁘다, 어떤 분은 앞으로 여장하지 않기로 약속해줘. 의견이 나뉘더라고, 의견이. 아유,
우리도 이뻐요.
늘, 늘 느끼지만 우리 팬클럽이 제일 예뻐요. 정확, 눈이 정확하거든.
포항으로 오세요.
포항 갈게요. 내일 같이 오셔요?
네.
아이고. 창원, 창원. 악수하면 가입하셔야 돼요. 바로 굿즈 주세요. 사진은 안 되고 다 찍어드려야 돼가지고. 고맙습니다.
네, 사진은 안 돼요.
아유, 제가 하고 싶은 게 다 해드려야 되니까. 우리, 우리 그 팬미팅 얼마 안 남았으니까 생일 팬미팅도 있고 하니까 그땐 가까이서. 감기요? 네. 알겠습니다. 다 아프시면 안 돼요? 네. 아이고, 아유, 아유, 아유. 내일 봐요. 안녕하세요.
처음 왔어요. 한 번만 해주세요.
어? 아, 하고 싶은데, 아, 이걸로 할게, 이걸로.
아, 저거 엘이디 아까 잘 보여가지고 무대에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. 아유, 팔 아프신데 계속 들고 계셔가지고 든든해요, 든든해요. 어? 글로 가달라고? 아니 내가 못 가지. 이렇게 오시는 진짜 가까이 보고 있으니까. 어디요? 왜 다치셨어? 나 이렇게 하고 싶은데 다 해드려야 되니까. 우리 아버지 어디? 아, 삼촌. 고맙습니다. 식사 못한 분 식사하시고 네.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네. 비타민도 잘 챙겨 드시고 아시죠? 고맙습니다. 아우, 고마워요. 내일 봐요. 저 뒤에도 저 뒤에도.